저희 그 소파가 가벼워서 이동도 되게 좋거든요.
네. 아,
근데 진짜 두 분 괜찮으세요? 이렇게 계신 거, 아,
네.
진짜 괜찮아요.
우와, 그렇구나. 너무 신기하다.
되게 <laughs> 약간 약해 보였는데 앉으니까 잘
나
이게 좀 견고하기도 하고 두 분 너무 예쁘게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.
받쳐줘서.
잘 어울린다고요? 아니지. <laughs> 큰일 날 소리를.
저희 에어 빼면 되게 조그매지고 2.5kg밖에 안 되거든요. 네.
아,
그래서 뭔가 저기 그렇게 하시면은 야외에도 가지고 나가실 수 있거든요.
야외는 괜찮아 진짜 근데.
아, 진짜 이게 바람이 빠지는 건가요?
네, 에어를 조절할 수 있어요.
그거는 진짜 편하겠다.
그럼 혹시 가지고 가고 싶으신 장소 있으세요?
저는 물놀이 할 때도 좋을 것 같고.
그 수영장 옆에서 너무 좋죠.
네.
100% 방수에다가.
네.
그러네.
그냥 바닷가에.
그냥 어디 가고 싶은데 이제 딱 가져가가지고.
어, 진짜. 근데 이게 또 그 디자이너 하시는 분이 또 계시니까.
인건비도.
인건비나 <laughs> 그런 거 생각하면.
그렇죠, 그렇죠. 아, 되게 잘 알고 계시네요.
네.
되게 모던하신가 보다, 집에.
약간 하얀 분위기여서.
아, 그런 게 많으시구나. 그 여기 이쪽 분은 어떠세요?
저는 살짝 우드한 분위기가 많아가지고.
나무가 많으신가 보다.
또 유니크하게 또 잘 어울릴 수도 있는.
그렇구나. 포인트로서 쿠션감 괜찮으세요?
쿠션감은 괜찮아요, 진짜.
이게 그 탄성이 되게 좋은, 예. 그 특수 소재. 맞아요. 맞아요. 예. 너무 잘 어울리신다. 대학생이세요?
네.
아, 그러시구나. 혹시 디자인 쪽 전공이신가요?
둘 다 미술 전공.
아, 그래요? 순수 회화?
순수 미술.
네, 서양화도 하고, 네, 그냥 여러
그냥 비주얼 아트.
아, 비주얼 아트세요?
가지로.
그러면 디자인 쪽이죠, 좀.
디자인 쪽도 배우고 있어.
약간 다.
없어도 너무 예뻐서 자연스러워서 좋으실 것 같긴 해요. 제가 볼 때는 두 분 이렇게 특이하게 두 분 앉으신 건 처음이거든요. <laughs> 너무 재밌고 잘 어울리시고. 네.
음.